안녕하세요. 달서가족문화센터입니다. 오늘은 원데이클래스 체험기를 시작해볼게요. 멀티밤 준비물입니다. 먼저 밀랍 덩어리를 녹여줍니다. 비커에 밀랍과 에센셜 오일을 제외한 나머지 재료를 넣어줄게요. 먼저 모노이 오일을 오 그램 넣어줍니다. 그런 다음 자운고 infused 오일을 일 그램 넣어줍니다. 비타민 E는 열 방울 넣어줍니다. 비타민 E는 점도가 있어서 방울이 똑똑 떨어지진 않네요. 올리브 유화왁스를 일 그램 넣어줍니다. 식물성 글리세린을 일 그램 넣어줍니다. 에센셜 오일은 휘발성이 굉장히 강해서 가열하면 휘발될 수 있어요. 좀 더 보존하기 위해서 맨 마지막에 넣어주는 게 좋아요. 잘 흔들어주면서 녹여줍니다. 비커도 밀랍과 함께 가열해줍니다. 너무 오래 가열하면 안 되니 주의해주세요. 덩어리가 많이 지지 않게 잘 녹았다면 비정제 밀랍을 삼 그램 넣어줍니다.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. 에센셜 오일을 다섯 방울 넣어주세요. 그리고 한 번 더 잘 저어주세요. 용기를 최대한 왼쪽으로 끝까지 돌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왼손으로 용기를 잡고 쭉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올 정도로 넣어주면 완성입니다. 다음은 오일 미스트 준비물입니다. 용기를 먼저 소독을 해줄게요. 용기는 칠십 퍼센트 식물성 에탄올로 소독을 해줄게요. 워터 종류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섞을 때 넘칠 수도 있어서 오일을 먼저 넣어줄게요. 호호바 오일을 십 밀리그램으로는 팔 그램을 넣어줍니다. 두 번째로 에센셜 오일을 오 밀리리터 열 방울 넣어줍니다. 향이 많이 나는 게 좋으시면 취향껏 십 밀리리터 스무 방울을 넣어주셔도 돼요. 이제 잘 섞이도록 이렇게 흔들어주세요. 기능성 추출물을 넣어줄게요. 병풀은 이 그램, 달팽이는 삼 그램, 총 오 그램 넣어줍니다.
그 다음에 rose hydrosol floral water를 팔십오 그램 넣어줄게요. 천연 방부제는 일 그램 넣어줍니다. 삼 개월 동안 보관 가능합니다. 이제 뚜껑을 닫아서 흔들어주세요. 완성됐습니다. 저희 달서가족문화센터에는 다양한 문화 강좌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